올해 추석은 CPU로 효도 한번 해볼까 싶을 정도로 알리가 미쳤어요. 가격부터 귀가 번쩍 뜨이는데 먼저 라이젠 5 9600X는 177.7달러에서 코드랑 카드 할인 몰빵하면 145.7달러까지 떨어져요. 5.4GHz의 6코어 12스레드라 멀티태스킹 돌려도 시원시원하고 4나노미터 공정 덕분에 전력 효율도 좋죠. 다음은 라이젠 7 9700X인데 248.99달러짜리를 195.99달러에 줍줍 가능합니다. 8코어 16스레드에 5.5GHz로 날아다니는데 쿨러는 따로 사야 한다는 점만 유의하면 돼요. 그 다음 괴물 라이젠 9 9900X는 365.99달러에서 295.99달러까지 떨어지는데 12코어 24스레드에 5.6GHz로 가속하면서도 76메가 캐시로 데이터도 순삭이라 이건 그냥 gaming 전함급이에요. 예산이 조금 빠듯하다면 라이젠 5 5600도 있어요. 93.57달러에서 82.57달러로 내려가는데 6코어 12스레드에 3.5GHz로 아직도 쌩쌩하게 버티고요. 내장 그래픽 없는 순수 CPU라 가성비 빡세게 챙기기 좋아요. 비슷한 급에서 내장 그래픽까지 필요한 분은 라이젠 5 5600G도 괜찮아요. 120.58달러에서 95.58달러까지 내려가고 6코어 12스레드에 3.9GHz로 올라가며 GPU까지 있으니 입문용으로 딱이에요. 한 단계 위는 라이젠 7 5700X인데 125.63달러가 100.63달러까지 떨어지고 8코어 16스레드에 3.4GHz라 멀티 작업도 거뜬해요. 그리고 최근 핫한 라이젠 5 7500F는 116.99달러에서 91.99달러까지 내려가고 5나노미터 공정의 6코어 12스레드라 발열도 적고 성능도 탄탄하죠. 비슷한 신상급인 라이젠 5 8400F는 87.99달러인데 이상하게 2달러짜리 아무거나랑 같이 사면 78.99달러로 뚝 떨어져요. 4.2GHz의 6코어 12스레드로 사무 그리고 게임 겸용에 딱이에요. gaming 입문은 7800X3D가 진짜 핵심인데 294.99달러짜리가 241.99달러로 떨어지고 8코어 16스레드에 96메가 3D 캐시라 프레임이 뻥튀기 됩니다. 그리고 대망의 9800X3D는 429.99달러에서 무려 347.99달러까지 떨어지는데 8코어 16스레드에 120W TDP 5.2GHz까지 터져줘서 게임이 아니라 날아다니는 수준이에요. 이렇게 가격이 추석 선물 세트처럼 푸짐하게 내려오니 이쯤 되면 진짜 한 세트쯤 쟁여두고 싶지 않나요? CPU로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다면 이번 명절만큼은 지갑 한번 활짝 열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